시리아 사태 속보부터 먼저 전하겠습니다. 조금 전 끝난 대국민 연설에서 오바마 대통령은 외교적인 해결을 기대하지만 군사적인 제재를 늦추지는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화학 무기 사용에 대해서는 관용이 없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전용 기자 보도하겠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대국민 연설에서 시리아 사태에 대한 외교적 해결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군사 개입 준비 태세를 유지하겠다는 강경한 입장도 함께 내비쳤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지난 21일 시리아 화학무기 참사를 직접 거론하며. 알 아사드 정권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하지만 평화적 해결 가능성이 있는 러시아 중재안이 진행 중인 만큼 의회의 군사개입 표결을 연기하도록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만일 군사개입이 있을 경우, 오로지 목표 공습이 될 것이며 지상군 투입은 없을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의 오늘 연설은 러시아 중재 t 이후 외교적 해결 방안이 부각되면서 상당 부분 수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 b s 전 i 우입니다